우리나라의 우수한 민족 요리 중에는 미나리 강례도 있습니다. 미나리로 음식감들을 감았다고 해서 미나리 가문이라고도 합니다. 음식감으로는 미나리 백오십 그램일 때 삶은 돼지고기 백칠십 그램, 달걀 두 알, 자달 십 그램, 붉은 고추 십 그램, 소금 삼 그램, 마늘 오 그램, 파 십 그램을 준비합니다. 만드는 방법을 보면 먼저 미나리를 깨끗이 씻고 줄고리만 다듬어 놓습니다. 다음 미나리 줄기를 일 퍼센트의 끓는 소금물에서 삼십 내지 사십 초 동안 살짝 데쳐 찬물에 헹구어 물기를 지웁니다. 돼지고기는 끓는 물에 삼십 분간 삶은 것을 길이 오 센티미터, 너비 일 센티미터, 두께 영 점 오 센티미터의 크기로 썰어 놓습니다. 달걀을 까서 그릇에 두고 약간의 소금을 두고 잘 풀어 두께가 영 점 이 내지 영 점 삼 센티미터 되게 지져 놓은 다음 돼지고기와 같은 크기로 썰어 놓습니다. 붉은 고추는 절반 갈라 씨를 뽑고 얇게 썰어 놓습니다. 파는 옷 썰고 마늘은 다져 놓습니다. 미나리에 약간의 소금, 파, 마늘, 채친 붉은 고추를 두고 가볍게 무쳐 놓습니다. 썰어놓은 돼지고기에 소금 일 그램, 마늘 이 그램을 두고 재워 놓습니다. 다음 돼지고기, 달걀, 붉은 고추를 차례로 넣고 미나리 줄기로 감고 자달을 하나씩 끼워 미나리 강례를 완성합니다. 미나리 강례를 접시에 돌려가며 담고 초고추장과 같이 냅니다.